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투자 철학을 아주 특별한 레시피에 빗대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주식시장의 변동 때문에 머리가 아프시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정말 훌륭한 나침반이 되어줄 거예요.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분명히 좋은 회사인 거 다 알아보고 투자했는데 왜 내 계좌만 이렇게 파랗게 질려 있는 걸까? 정말 답답하고 속상한 질문일 겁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의외의 장소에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나 경제 지표가 아니고요. 바로 연기가 자욱한 레스토랑 주방에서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좀 뜬금없다고요? 괜찮습니다. 잠시만 제 이야기를 따라와 보세요. 곧 모든 게 명확해질 테니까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접시 부딪히는 소리, 지글거리는 소리로 가득한 거의 뭐 전쟁터 같은 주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홀 매니저가 다급한 표정으로 뛰어들어와서 단골 손님의 불평을 전하는 거죠. 하필이면 셰프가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바로 그 대표 메뉴에 대해서 말이에요.
셰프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아서 남은 소스를 맛봅니다. 그런데 어라? 맛은 완벽해요. 어제 그저께 그 손님이 역시 최고라고 엄지를 들었던 바로 그 맛 그대로입니다. 레시피는 단 하나도 바뀐 게 없는데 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요?
바로 이겁니다. 문제는 레시피가 아니라 그날따라 예민했던 손님의 기분이었던 거죠. 똑같은 음식도 기분이 좋으면 환상적인 맛으로, 기분이 나쁘면 그저 짠맛으로 느껴지잖아요. 투자도 똑같습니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즉 레시피는 그대로인데 시장 참여자들의 변덕스러운 입맛이 환희에서 공포로 휙 바뀌어버린 것뿐입니다.
코스톨라니는 이 복잡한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었습니다. 바로 주인과 개 이야기입니다.
네, 이 한 문장이 그의 투자 철학의 핵심을 그대로 꿰뚫고 있죠. 경제가 바로 주인이고 주식 시장은 그 주인을 졸졸 따라다니는 개라는 겁니다. 한번 그려보세요. 주인, 즉 경제는 꽤나 꾸준하게 자기 갈 길을 쭉 걸어갑니다. 하지만 그 옆에 있는 개, 즉 주식 시장은 어떤가요? 신나서 저 멀리 앞으로 튀어나갔다가 갑자기 뭔가에 놀라서 주인 뒤에 바싹 붙었다가 아주 정신이 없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개가 제 아무리 멀리 가고 별난 짓을 다 해도 결국엔 주인이 가는 방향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이에요. 결국엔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변덕이 죽을 듯하는 이 개를, 이 시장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코스톨라니는 이 시장의 심리를 요리하는 그만의 아주 특별한 3단계 레시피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 번째 재료는 fait accompli라는 겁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겁니다. 다시 레스토랑 이야기로 가볼까요? 유명 셰프가 곧 신메뉴를 내놓을 거라는 소문이 돌면 기대감이 폭발하면서 예약이 꽉 차죠. 이게 바로 주가 상승입니다. 하지만 막상 신메뉴가 뉴스로 공식 발표되면 이미 기대감은 정점을 찍고 식어버리는 거죠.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감은 이미 가격에 전부 반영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의 심리 레시피는 딱 이 세 가지 핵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기억한다면 시장이 아무리 미친 듯이 널뛰기를 해도 우리는 중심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역발상 투자자, 즉 청개구리가 되어야 합니다. 모두가 지금 안 사면 바보야 라면서 달려들 때가 가장 위험하고요. 반대로 모두가 주식은 도박이야, 다 망했어 라며 공포에 벌벌 떨 때, 바로 그때가 최고의 기회라는 뜻입니다. 혹시 지금 시장이 두려우신가요? 어쩌면 그게 바로 기회가 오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재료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인내심입니다. 이 명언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죠. 훌륭한 셰프가 맛있는 밥을 지을 때 밥이 잘 익고 있나 궁금하다고 솥뚜껑을 자꾸 열어보지 않잖아요? 그러면 밥은 설익고 말죠. 내가 믿을 만한 기업의 레시피를 골랐다면 시간이라는 불이 요리를 완성해줄 때까지 묵묵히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장이 가끔 뭐랄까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은 2 더하기 2는 4 이런 논리가 통하는 곳이 아니에요. 어떨 땐 2 더하기 2가 5가 되기도 하고 심지어 황당하게 마이너스 1이 되기도 하죠. 그렇다고 내 판단이 틀린 게 아닙니다. 시장이 잠시 취해 있는 것뿐이에요. 결국 술에서 깨면 2 더하기 2는 4라는 본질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레시피들을 가지고 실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에 한번 답을 해보겠습니다. 말하자면 셰프의 특별 Q&A 시간이죠.
특히 하락장에서 정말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하게 되는 질문이죠. 아, 지금 사도 될까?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코스톨라니의 대답은 아주 명쾌합니다. 시장의 바닥에서는 그 어떤 종도 울리지 않는다는 거죠. 완벽한 최저점을 잡으려는 시도는 신의 영역입니다. 그러니 바닥을 맞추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 대신 지금이 무릎 아래 충분히 싸다고 판단되면 여러 번에 걸쳐서 나눠 사는 겁니다. 이 분할 매수야말로 현명한 셰프의 투자 정석입니다.
계좌가 파랗게 물들 때마다 손절매 버튼 위에서 손가락이 떨리는 그 유혹. 이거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주식을 파는 이유는 가격이 떨어져서가 아니에요. 내가 이 주식을 샀던 최초의 레시피, 즉 나의 투자 아이디어가 틀렸다고 판단될 때 오직 그때만 파는 겁니다.
기업의 레시피는 완벽한데 가격만 싸졌다고요? 그건 위기가 아니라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바겐 세일입니다.
더 빨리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레버리지, 즉 빚을 이용한 투자를 고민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코스톨라니의 대답은 아주 단호합니다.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왜냐? 빚을 내는 그 순간 당신은 레시피의 가장 중요한 재료인 인내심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같거든요. 시장의 작은 흔들림도 견디지 못하고 결국 가장 팔지 말아야 할 최악의 순간에 팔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건 투자가 아니라 그냥 위험한 룰렛 게임일 뿐입니다.
자, 오늘 길었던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는 우리가 처음 문을 열고 들어갔던 그 주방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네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결론은 이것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기분, 즉 맛에 대한 평가는 매일, 매순간 요동칩니다. 하지만 당신이 믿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그 훌륭한 레시피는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변덕스러운 손님의 입맛에 맞춰 레시피를 망치는 초보 요리사인가? 아니면 뚝심 있게 나만의 레시피를 믿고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베테랑 셰프인가? 그 선택은 오롯이 여러분의 몫입니다.